부부가 싸우면 아이에게 부정적인 자아상을 가지게 합니다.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싸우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나 때문에 싸운다고 생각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뭔 줄 아세요? 자녀에게 많은 돈을 물려주는 게 아닙니다. 그냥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 이것을 보여주면 되는 줄 믿습니다. 목사님, 저는 무조건 대학교를 집에서 멀리 가고 싶어요. 부모님으로부터 떨어지고 싶어요. 부모님과 좀 다른 교회를 가고 싶어요. 아, 집에서는 목, 우리 부모님 하는 거 보면 맨날 목사님 비판하고 다른 성도님 비난하고, 근데 교회만 가면 갑자기 아, 목사님 오셨어요. 그 모습을 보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말씀을 <laughs> 강의하고 있는데요. 이 골로새서 삼 장을 보니까요, 우리 부부관계 또 부모관계, 다음 주는 이 직장에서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모가 어떻게 자녀를 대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아비들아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머니들도 <laughs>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표로 아비들이라고 한 겁니다. 아비들아 어미들아 너희 자녀를 뭐하지 말아라? 노엽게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그 자녀들이 낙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원어적으로 보면요, 낙심하게 하다, 그 자녀들의 감정을 상하게 한다. 감정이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부모가 제대로 가르치지 않으면 자녀의 뭐가 상하냐면 감정이 상합니다. 에베소 육 장에도 똑같이 말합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죠. 지난주에 기-, 기억나시죠? 자녀들아 부모에게 모든 일에 순종하라 그랬죠. 근데 우리는 이것만 알고 있어요. 부모들이 뭘 기억해야 돼요? 부모도 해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그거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자녀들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 우리 첫 번째는요, 자녀에 대한 지나친 욕심이나 방치가 자녀를 노엽게 합니다. 청년부 사역을 오랫동안 했잖아요. 그러면 청년들이 이렇게 만나서 항상 그 마음속에 있는 이제 상처를 꺼내서 이제 이야기하고 수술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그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요, 대부분의 자녀들은 가장 심각한 상처는 대부분 누구로부터 받았을까요? 예, 옆집 아저씨 아닙니다. 남자친구 아닙니다. 구십 퍼센트는 다 부모님으로 받은 상처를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초등부 전도사 사역도 했는데요, 한 부모님은요, 초등학생인데 학원을 뭐 일곱 개, 열 개를 막 보냅니다. 그러면서 제발 막 눈물로 목사님, 전도사님, 우리 아버님 전화해서 학원 두 개만 끊게 해주면 안 되냐. 막 또 한 분은요, 제가 실제로 들었던 얘기인데, 청년이 이 김포공항 쪽에 이제 김포에 살았는데 거기서 그 영어 유치원 어린이집 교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영어 유치원 나중에 보내지 마세요. 왜요? 했더니 내가 영어 유치원 교사인데 한 달에 몇백만 원씩 이제 보내면서 자기 자녀들을 영어 유치원에 보냈는데 아이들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는지 일곱 살짜리가 그 스트레스성으로 탈모가 온대요. 제가 그걸 봤다는 거예요. 수학 성적이 좋지 않다고 매를 들어서 때리는 부모도 봤습니다. 지금 초등학생들 이렇게 보면요, 학원에서 큰 현수막에 의대반 모집, 벌써부터 초등학생인데 의대반을 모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이터에서 한참 뛰놀고 뒹굴어야 할 아이들을 학원에서 학교 끝나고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막 고등학생들이 배워야 할 미분과 적분을 선행학습한다고 배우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 세계에서 정말 이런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스라엘도 가보니까요, 고삼이 한 시에 끝나요. 뭐 하냐 했더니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산대요. 자녀들에 대한 과도한 기대, 이게 자녀를 노엽게 하고 자녀를 낙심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치. 이 방치도 자녀를 노엽게 하고 낙심하게 합니다. 제가 이런 사례를 제가 들었습니다. 한 한국 사람이 우리 자녀를 잘 교육하고 싶어가지고 미국으로 이민 갔습니다. 이민 간 목적이 뭐예요? 자녀를 잘 키우고 싶어서 갔어요. 근데 학비가 비싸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남편도 일하고 아내도 일합니다. 세탁소를 운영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세탁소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러자 갑자기 이제 돈 맛을 알게 돼요. 한 세 시까지 해야 되는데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계속 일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는 자녀 교육은 뒷전이고 이른 아침부터 늦은 저녁까지 돈 버는 재미에 빠져 있어요. 일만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자녀가 집에 왔는데 부모님이 없죠. 한참 있어야 할 그때 부모님이 없어요. 그러면 또 부모님 미안한 마음에 돈을 많이 주죠. 돈을 많이 주면 자녀가 어떡하죠? 외롭고 돈은 있고 외로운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깨지는 경우가 그렇게 많다고 미국에 있는 목사님들이 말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어긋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회자도 마찬가지인데요. 목회자 자녀들 경우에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목회자 부부가 이제 목회만 하다 보니까 자녀들을 방치하는 거죠. 여러분, 저는 그래서 개척할 때 우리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내의 첫 번째 역할은 사모가 아니라 <laughs> 자녀들을 잘 키우는 거다. 그래서 목회는 일단 내가 하겠다. 저희 자녀들도 아주 어리거든요. 부모가 자녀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나이가 몇 살일까요? 열일곱 살, 열여덟 살이에요. 사실 중학교 때부터 좀 영향을 덜 받죠. 여러분, 그 시기까지는 어떤 부모님의 자녀들도 부모님의 손길, 부모님의 사랑, 부모님의 스킨십, 애정과 돌봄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시간에 사업한다고 일한다고 돈 번다고 자녀들을 방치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노래 아시죠? 세수하러 갔다가 물만 먹고 오지요. 그 꼴 되는 거예요. 물어봅니다. 왜 그렇게 일을 합니까? 아, 자녀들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근데 자녀들 학원 보내고 사교육을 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오히려 자녀들과 함께 대화하고 교제하고 식사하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로 말미암아 자녀들이 정서적 결핍을 느끼고 그로 말미암아 자녀들이 더 안 되는 경우가 많다니까요. 여러분, 그런 영화도 있잖아요. 어떤 경찰들이 <laughs> 마약을 수사하기 위해서 치킨집을 하는데 치킨집이 너무 잘 돼요. 어? 그래서 왜 이렇게 잘 되냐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수사하기 어렵다 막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부모의 신앙적 율법주의가 자녀를 노엽게 합니다. 지금 한국 교회에서 가장 위험한 게 부모의 율법주의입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던 사람들, 특별히 중직자들, 이런 분들이 마치 율법주의가 신앙교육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한 사례를 보면 이제 아버님이 장로님입니다. 자녀가 학교를 지방으로 갔어요. 그러면 그 지방에서 교회 다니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와도 되지만 지방이 너무 머니까. 그런데 그 장로님, 그 아버님은 무조건 본교회 와서 예배드려라. 금요 기도회, 특별히 주일 저녁 예배까지 참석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항상 금요 기도회를 드리길래 야, 너 좀 대단하다. 근데 표정이 어떠냐면 참석은 하는데 그냥 계속 이러고 잠만 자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목사님, 금요 기도회 안 오고 저녁 예배 안 오면 용돈을 안 줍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아, 이렇게 율법주의적으로 키우면 안 되는구나. 저는 자녀들한테 서린아, 금요기도회 가자. 아빠 안 갈 건데. 그래? 그럼 가지 마. <laughs> 자유를 주는 겁니다. 뭐 주일 예배는 가야 되지만 무조건 이렇게 예배든지 뭐든지 너무 강요하면 그게 신앙 교육이다 아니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아세요? 예배 드리는 건 힘든 거구나. 아, 예배 드리는 건 싫어. 강요당하는 걸 느끼면요, 오히려 반작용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적 부모님 밑에서 자란 자녀들과 대화해보면요, 뭔가 막 예배 활동을 많이 했는데 예수님이 누군지 하나님이 누군지 구원의 확신도 없습니다. 한 청년은요, 목사님 저는 무조건 대학교를 집에서 멀리 가고 싶어요. 왜 그러냐? 부모님으로부터 떨어지고 싶어요. 부모님과 좀 다른 교회를 가고 싶어요. 왜 다른 교회를 가고 싶냐? 아, 집에서는 목, 우리 부모님 하는 거 보면 맨날 목사님 비판하고 다른 성도님 비난하고, 근데 교회만 가면 갑자기 어, 목사님 오셨어요. 그리고 다른 성도님들한테도 어, 성도님 오셨어요. 그 모습을 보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없는 교회를 가고 싶어. 그 방법은 학교를 다른 지방으로 가는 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청년은요, 주일날 돈을 못 쓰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랑 이제 사춘기가 되면 주일날 영화도 보고 그러잖아요. 근데 부모님 무조건 주일날 돈 쓰면 안 돼! 돈 쓰면 안 돼! 진작에 물어봤대요. 엄마, 근데 왜 주일날 돈 쓰면 안 돼? 대답을 못 해주더래요. 그냥 안 돼! 안 돼! 그러는 거죠. 제가 알고 있는 한 안수 집사님은요, 자기 교회 빠지면 정말 엄청 때렸다고 하더라고요. 이분은 무조건 때립니다.
이걸 신앙교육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신앙교육이 아닙니다. 폭력적으로 해결하는 거, 이거는 성경적 방법이 아닙니다. 목사님, 성경을 보니까 어, 죽지 않을 만큼 때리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걸 <laughs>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는요, 어쩔 수 없이 그것도 아주 최소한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는 자녀를 잘 가르치라 그랬지 때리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때리면요 오히려 훈육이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렇죠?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신앙적 율법주의가 뭔 줄 아세요? 자녀에게 무엇을 해라 하지 말라고 하는 doing에 대해서 얘기해요. Doing, do not. 그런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를 안 해주는 겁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얘기를 안 해줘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도 한 성도님을 만났거든요. 교회 가기가 그렇게 싫었대요. 왜 그러냐면 우리 어머님은 너무 교회 열심인데 그 어머니 생각은 무조건 교회에 가면 봉사해야 돼, 봉사해야 돼, 봉사해야 돼. 제가 볼 때 아직 구원의 확신도 없는데 가서 중학생인데도 벌써 주일학교 교사하고 봉사하고 성가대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늘 궁금한 게 뭐냐면 내가 왜 태어났는가, 하나님이 세상을 왜 창조했는가, 이게 궁금한데 부모님은 그거에 대해서는 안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는 무엇입니까? Doing, 뭐 해라 하지 말라의 종교가 아니에요. Being, 너는 어떤 존재다. 어? 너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 창조했다. 내가 어떤 존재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냥 교회 가라 하지 마라 성경 읽어라, 이거는요 신앙 교육이 아닙니다. 여러분 왜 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지상명령이 뭐라 그랬죠? 신명기 육 장 사 절. 신약의 지상명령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과 이십 절이죠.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육 절을 꼭 암송하십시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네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주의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구약의 이게 지상명령이라고 여기거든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즉 하나님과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야 돼요. 부모가 가르쳐야 할 첫 번째가 뭐예요? 자녀에게 사랑을 가르치는 거예요. 사랑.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또 이웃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법을 가르치는 거고, 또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부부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자녀를 노엽게 합니다. 세 번째는요, 자녀들이 언제 큰 상처를 받냐면 부부가 서로 싸우는 것입니다. 부부가 싸우면요, 아이들이 받는 스트레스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이 큽니다. 마치 자기가 지지하던 땅이 흔들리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참 신기해요. 성경에 얘기하잖아요. 부부는 뭐다? 한 몸이잖아요. 그래서 자녀들도 부부를, 엄마 아빠를 그냥 한 몸으로, 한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저희 최근에도 우리 주일학교에서 아주 한 똘똘한 청년이, 학생이 물어봤어요. 지난주에 제가 설교했잖아요. 자녀들아 부모를 공경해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밥 먹고 있는데 <laughs> 목사님, 그런데 부모를 공경하고 다 순종해야 되는 건 맞는데 아빠는 이렇게 말하고 엄마는 다르게 말하면 둘 중에 누구에게 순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어 뇌정지가 왔어요. 어 그렇구나. 참 좋은 질문이다. 그러면 안 됩니다. 통일시켜야 됩니다. 먼저 얘기했으면 막 그 앞에서 의견이 달라도 잘 조율해서 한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것입니다. 싸우면 안 됩니다. 저도 아내랑 약속한 것이 있는데요. 부부싸움을 할 때도 적어도 자녀가 없을 때 해야 됩니다. 문을 닫고 방에 들어가서 해야 되는 겁니다. 부부싸움 할 수 있습니다. 성인인 아빠 엄마가 인간이 죄인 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부부싸움을 할 수 있고 금세 화해할 수 있죠. 그러나 자녀들은 아닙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이것을 아동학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부부가 싸울 때 아이가 느끼는 공포감이 생각하는 것보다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거예요. 트라우마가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 로체스터 대학교, 미네소타 대학교 공동연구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부부가 전화로 싸우는 모습을 아이의 소변을 검사했더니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 나타났습니다. 또한 뉴욕 로체스터 메디컬 센터 연구에 따르면 다섯 살에서 여섯 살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조사한 결과 부모의 스트레스 지수가 높을수록 자녀들이 병에 걸릴 확률이 삼십육 퍼센트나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싸우기만 해도 어떻게 돼요? 자녀를 노엽게 하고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교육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부가 싸우면 아이에게 부정적인 자아상을 가지게 합니다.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싸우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나 때문에 싸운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다섯 살 이하의 아이들도요, 싸움의 원인이 무엇이든지 간에 나 때문에 우리 엄마 아빠가 싸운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능적인 죄책감을 갖게 됩니다. 죄책감뿐만 아니라 싸우는 부모 옆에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무기력함, 불안, 슬픔, 분노 등 우울한 부정적 감정 등이 자아상이 생기는 거예요. 자녀에게 아무리 잘해줘도요, 부모님이 싸우잖아요. 자녀 심령 깊은 곳에 분노가 내면화됩니다. 낙심이 됩니다. 부부싸움 할 때 어떻게 된다? 문을 닫고 <laughs> 들어가서 해야 됩니다. 요즘 청년들이 결혼을 진짜 안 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나는 안 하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청년들이 뭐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나는 그냥 솔로로 살 거다. 그럼 왜 청년들이 결혼을 하지 않을까요? 집값이 비싸서 그럴까요? 돈이 없어서 그럴까요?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다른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건 바로 학습 효과입니다. 학습 효과. 예를 들어서 자녀들이 이렇게 집에서 자랐는데 우리 부모님이 항상 주로 싸우는 모습만 봤어요. 항상 싸우고 말다툼하고 서로 다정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잘 못 봤어요. 그럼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아, 결혼은 안 좋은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대개 그런 집안은 어떻죠? 보통 서로 이렇게 그 편이 나눠져 있잖아요. 보통은 항상 남자가 약자 아닙니까? 엄마가 자녀들 앞에 두고 얘기합니다. 네 애비는 왜 그런지 모르겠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건 네 아빠를 만난 거야. 이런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없으니까 자기 자녀들 앞에서 막 이런 얘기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자녀들, 결혼하고 싶어 할까요? 안 하고 싶어 할까요? 결혼 안 하고 싶어 합니다. 아, 결혼은 불행의 씨앗이구나. 부모의 갈등 속에서 태어난 자녀는요, 정서적으로 불안해합니다. 그 안에 사람에 대한 불신이 있고요. 작은 것에도 저 사람이 나를 공격하는구나, 상처받습니다. 제가 청년부 사역할 때 꼭 하는 게 있습니다. 청년들을 집에 데리고 가서 재웁니다. 그리고 <laughs> 제가 그냥 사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저는 집에 갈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아, 우리 집이 천국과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뭐 아내나 가족에게 하루에 하여튼 수도 없이 사랑한다, 이쁘단 말을 진짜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말, 말하는 게, 하, 세상에서 이렇게 행복한 사람이 나 말고 또 있을까? 그런 생각을 수시로 많이 합니다. 청년들이요, 이렇게 행복한 가족의 모습을 보잖아요. 그럼 반드시 결혼하고 싶어져요. 부모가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뭔 줄 아세요? 자녀에게 많은 돈을 물려주는 게 아닙니다. 그냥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 이것을 보여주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부모의 분노, 독한 말이 자녀를 노엽게 합니다. 야고보 삼 장 팔 절 보니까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쉽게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분노와 말이 상대를 노엽게 하고 낙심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하지 말아야 그 선이 있는 거예요. 너를 왜 낳았는지 모르겠다. 후회가 된다. 너 같은 건 필요 없으니까 당장 집 나가. 너는 평생 원수다. 또 이런 경우가 많죠. 한 아내가 남편에 대한 막 분노가 있어요. 남편이 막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나는 이 아들을 잘 키워야겠다. 딱 키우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 아들이 점점 누굴 닮아가요? 아빠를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순간적으로 자기 남편에 대한 분노를 누구한테 쏟냐면 자기 아들한테 막 쏟습니다. 순간적으로. 여러분, 이런 부모의 분노가 자녀의 감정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 자녀를 낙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청년은요, 딱 보면요, 너무 불안해요. 불안해하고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 말만 해요. 여러분, 불안해하니까 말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를 해보니까 역시 대부분 이 가정의 원부모 그런 상처가 있어서 그래요. 얘기를 해보니까 목사님, 저희 아버지는 평상시 굉장히 착합니다. 너무 선하십니다. 그런데 항상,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분노 조절 장애자들은 평상시 착합니다. 다 착하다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화가 날 때 통제가 안 돼요. 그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은 이제 운전을 하고 가는데 엄마하고 아빠하고 얘기하다가 좀 말다툼을 한 것 같아요. 그러자 아버지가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분노가 나가지고 갑자기 다 같이 죽자며 중앙선으로 막 침범했다는 거예요. 그게 몇 번이나 있었다는 거예요. 이 청년의 이 불안의 씨앗이 있어서 우울증, 불안 이런 것들로 굉장히 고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모의 분노와 독한 말이 자녀를 어떻게 합니까? 노엽게 하고 낙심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배웠죠. 골로새서 삼 장 칠 절과 팔 절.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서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뭘 벗어버려요? 분함과 노여움, 악의와 비방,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을 벗어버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부터 벗어버려야 돼요. 저도 후회하는 게 종종 있습니다. 저도 처음 아이를 낳고 초보 아빠였잖아요. 그래서 순간 화가 막 나잖아요. 저도 분명히 그 대학교 다닐 때 교양 수업, 아발육 뭐 이런 거 배웠거든요. 아동과 발달과 육아 이런 거 공부를 해서 머리로 아는데 실제로 아이를 키워보니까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미운 다섯 살, 때리고 싶은 여섯 살, 죽이고 싶은 일곱 살 막 이런 말 있잖아요. 아, 뭐 애들이 뭐 이쁘지. 근데 막상 키워보니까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저는 분명히 배웠어요. 이거는 이제 아이가 엄마로부터 분리돼서 에고가 형성되는 과정이다. 시간이 지나면은 다 좋아지니까 잘 받아들여줘라. 그러니까 머리로 <laughs> 알고 있었는데요. 그때 초보 아빠다 보니까 막 너무 화가 나니까 과도하게 막 혼을 냈어요. 딸한테. 그래서 제 마음속에 항상 미안함이 있습니다. 항상 미안함이 있어요. 그리고 막 때린 적도 있어요. 한 번은 제 기억나는 게 밖에서 막 비가 오는데 막 때를 쓰니까 우산으로 엉덩이를 때렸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저를 이제 성숙시키시고 단련시키시잖아요. 그러면 둘째는 거의 안 때리고 셋째를 키울 때는 그런 것 자체가 없어요. 소리조차도 <laughs> 내본 적이 없죠. 그렇죠? 제가 그래서 왜 어른들이 그런 말을 했는지 기억나요. 아, 셋째 딸과 시집가야 된다. 부모가 첫째를 키울 때는 다 실수하고 실패하다가 둘째, 셋째를 키울 때는 굉장히 베테랑이 돼요. 잘 키웁니다. 잘 키워요. 저도 보니까 점차 하나님이 내 안에 분노를 버리게 하신 거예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셔서 화가 나도요, 그전처럼 화를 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화날 때가 중요합니다. 평상시 착할 때, 평상시는 다 착합니다. 연쇄살인범도 평상시 착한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화가 났을 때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없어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혀는 죽이는 독이요, 악이 가득한 것이라 그랬어요. 쉬지 아니하는 악이 가득하다. 이게 모든 혀에 대해서 야고보가 말한 겁니다. 화가 아무리 나도요, 그 죄에 쩌든 그 감정, 그 분노의 독이 나가지 않도록 여러분의 입이 무정부 상태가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입술의 주인은 누구예요? 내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내 마음대로 분노가 난다 그래서 막 얘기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자녀는 내 것이 아닙니다. 자녀는 내 게 아닙니다. 세상적인 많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과도한 욕심을 갖고 또 문제가 생기느냐? 자녀를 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무조건 아니 아들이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마음에 들까요, 안 들까요? 마음에 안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본성상 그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어떻게 이 아들을 키웠는데 감히 어디서 와서 이 아들을 뺏어가려고 그래? 이 딸을 뺏어가려고 그래? 그 마음을 살펴보면 내가 고생해서 키웠으니까 이 자녀에 대한 지분이 나한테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자녀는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 여러분의 소유가 아닙니다. 모든 부모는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당신의 자녀들을 잠시 양육하라고 맡겨주신 보육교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보육교사는 어떻죠? 내가 맡겨진 시간 동안에 잘 양육했다가 다섯 시 땡, 네 시가 되면 어떻게 해요? 진짜 부모님한테 보내잖아요. 우리 역할은 그런 겁니다. 자녀들이 평생 함께 있는 게 아니라 잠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 시간이 있을 동안에 잘 양육해서 주의 법과 교훈으로 말씀을 양육한 다음에 낯선 남자에게, 낯선 여자에게 그냥 보내는 거예요. 부부가 부부 관계를 통해서 그 자녀가 나왔고, 또 진짜 힘들게 자녀를 양육했습니까? 그러면 내가 키운 겁니까? 내가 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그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엄청난 수고를 했겠죠. 그런데 그 자녀를 이 땅에 보내신 분은 부모가 아니에요. 누구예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에베소 일 장에 말하고 있잖아요. 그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영원하신 그 뜻, 깊으신 뜻 가운데서 하나님이 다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아, 우리 김지연을 내가 언제 이천십 몇 년도에 또 누구의 부모 밑에서 대한민국 누구누구 부모 밑에서 태어나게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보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게 없으면요, 자녀가 내 거다라고 생각한다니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부모가 아무리 수고했다고 한들 그 부모가 그 자녀의 심장을 막 뛰게 한 겁니까? 심장 떠라, 심장 떠라 막 했습니까? 부모가 그 자녀의 키를 자라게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냥 자라는 거예요. 신기해요. 때가 되면 눈을 마주치고요, 갑자기 허리를 곧추 세우고 나중에 막 기어다닙니다. 걸어요. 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 안에 성령님이 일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부모는 자녀를 선물로 받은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자녀에게 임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잘 자란 거예요. 여러분, 제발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잘 키워서 <laughs> 잘 키웠기 때문에 우리 자녀가 잘 됐다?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래서요, 자녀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때가 되면 그 자녀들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갈대 상자에 담아서 결국 나일강에 띄워야 하는 그때가 오는 것입니다. 스카펫 박사가 이런 말을 했는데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언젠가 이 땅의 모든 부모들은 당신의 자녀들을 모리아 산에서 산 제물로 바쳐야 하는 그때가 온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자녀는 우리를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떠나야 돼요. 라푼젤의 마녀처럼 탑 밖은 위험하니까 나가지 말고 탑 안에 있어라. 그렇게 해서 안 되겠죠. 자녀들이 부모를 떠나서 마음껏 세계를 탐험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한번 읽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의 법과 훈계로 양육하라. 에베소 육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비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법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뭘 가르쳐야 할까요? 여러분, 세상의 가르침은요, 그 자녀를 행복하게 할 수 없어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말씀을 가르쳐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요 안에 모든 행복의 비결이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여러분의 자녀를 주셨느냐? 여러분이 만난 그 경험을 왜 주셨느냐? 여러분 그 경험을 통해서 주신 그 은혜들, 깨달음을 여러분 자녀에게 전수하라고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첫 번째 사명은 뭡니까? 그 자녀를 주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집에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주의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말씀을 잘 보면 뭘 말하는 거죠? 집에 있을 때, 길을 갈 때, 누웠을 때, 일어날 때든지 내 손에 성경이 없을 때예요. 성경이 내 손에 없어요. 근데 어떻게 주님의 말씀을 가르칠까요? 그 일상의 삶에서 아무 때나 하나님 말씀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먼저 새겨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언제든지 출력, 아웃풋이 가능한 형태로 인풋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그때 그냥 딱 삐리삐리 하면서 아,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 말씀에 근거해서 가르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강론하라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서로 대화하고 토론하고 넌 어떻게 생각하니? 이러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보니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 잊어버리라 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혼하지 않은 청년들도 지금부터 하나님 말씀을 계속 날카롭게 준비해야 돼요. 부지런히 가르칠 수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의 사람이 되잖아요. 그러면 누웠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그냥 아무 때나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너무 부족해요. 아, 우리 자녀들을 더 신앙적으로 양육하고 했어야 되는데 못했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자기 전마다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거든요. 기도도 하고, 그리고 꼭 이제 틈만 나면 이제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삼일육의 비밀 얘기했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이잖아요. 아, 딸아, 네 마음속 깊은 곳에 심장보다 더 작은 심장이 있는데 그 심장에 온 우주가 있어. 근데 그 우주에 하나님이 살고 계셔. 그게 바로 성령님이야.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딸아, 네 마음속에 누가 있다? 성령님이 계셔. 하나님이 계셔. 제가 그 이야기를 참 많이 가르쳐요. 여러분, 제가 아는 한 자매님이 행실이 남달라요. 말하고 생각하는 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역시 그 어머님의 그 딸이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저희 어머님은 교회를 가라, 예배 드려라, 뭐 십일조 해라 이런 거 안 했는데 가끔씩 교복이나 옷에 딱 보면 이렇게 뭐가 있으면 쪽지가 있다는 거예요. 쪽지가. 쪽지를 딱 보면 하나님 말씀이 기록돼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편지를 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놀라지 말라. 딸, 이번에 시험 보니까 시험 열심히 보고 승리해. 하나님 너와 함께하죠. 이렇게 시험 볼 때마다 수시로 엄마가 이렇게 말씀 쪽지를 써가지고 그 딸 교복에 넣고 옷에 넣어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딸이 순간적으로 방황하다가 힘들어하다가 그 카드를 보고 은혜를 받고 눈물도 흘리고 그러면서 자기가 청년이 됐는데도 그때 엄마 아빠가 썼던 그 쪽지, 그 엄마가 줬던 그 말씀 카드, 이거를 아직까지 간직하고 힘들 때마다 그걸 본다는 거예요. 저도 아버지가 목회자셨는데요. 아버지의 진정성을 볼 때 그때마다 뭔가 가슴이 뭉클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십 일 금식을 많이 했어요. 제가 몇 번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이십 일 금식할 때 일단 아버지가 금식하면 집에 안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교회로 갑니다. 근데 아버지가 탁구도 쳤어요. 근데 아버지 이렇게 살을 만져보잖아요. 그러면 그 고무 장갑에 물만 있는 것처럼 한 십 일 금식하면요, 이렇게 만지면 근육이 하나도 없고 찰랑찰랑거리거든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우리 아버지가 왜 십 일 동안 금식하는구나. 성도를 위해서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제가 아, 이 기독교가 진짜구나. 기도가 진짜구나. 아니, 기도가 진짜가 아니면 그렇게 십 일, 이십 일 동안 금식하면 기도할까? 그러면서 우리 부모님의 신앙의 진정성을 보는 거예요. 꼭 말로만 아니라 이렇게 보여주는 거. 그게 최고의 교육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